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아, 일반인들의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laughs> 앞에서 춤추고 계세요. <laughs> 어떻게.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의 아혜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그 사주와 신점이 있잖아요. 똑같은 사람이 사주와 신점을 동시에 보게 된다면 그게 거의 비슷하게 나오나요?
명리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냥 뭐,
무당이 보는 점이랑 철학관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 네네네네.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죠.
음,
또 완전히 이제 다르게, 다른 부분에서는 다르게 나올 수 있어요.
음,
비슷한 겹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아, 신점이랑.
무당신들 중에서도 육갑자는 도사님이 계셔요. 무당이 명리를 완전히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이렇게 짚으시면서 혹은 그분이 이제 신령님이 그렇게 글문도사님이라든지 뭐 천명도사님이라든지 뭐 이렇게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빨리 캐치를 하고 빨리 알고 빨리 영적으로 느낌이 오고 그래서 이제 신으로 말씀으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풀이로 하는 것은 아니고요. 예. 그걸 적더라도 그거를 막 풀이를 하진 않잖아요.
네.
예. 어차피 60가자 뭐 이런 거는 보지만 그거를 이걸 알고 보는 게 아니라고요.
신점과 그럼 사주의 장단점이 조금,
신점을 보시면은 신령님점, 조상님점, 그 집안의 조상점을 볼 수가 있어요. 조상 내력이 어떤지, 아, 이 집안에 아, 격이 높구나, 아, 이 집안 망가졌구나, 몰락했구나, 이런 게 나와요.
어,
예, 그거를 소통을 되거든요. 오시면서 지금 따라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딱 이렇게 딱 적으면서 혹은 느낌이 오거나 방울을 흔들면서 딱 보여주는 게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무당이랑 많이 다르죠. 그분들이 그런 걸 보시진 않거든요.
그쵸.
네. 무당한테 점을 보시는 게 조금은 아마 이 차이점이 있죠. 신령님 점이고 또 조상점도 있고 그 집 조상님들이 말해주는 거를 얘기할 때도 있고, 그리고 풀이로 공부해서 보시는 거는 인류편적이게 나오잖아요.
네.
그거랑은 좀 다르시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신점은 한마디씩 나가죠. 물론 설명하면서 볼 때도 있지만 그런 점이 좀 다릅니다. 조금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아, 일반인들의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앞에서 춤추고 계세요. <laughs> 어떻게.
<laughs> 너무 신나요.
아, 귀요미 감독님이 새로 오셨네요. <laughs> 지금. 예. 지금 편안한 밤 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